나는솔로 이십일 기가 최종 선택만 남은 가운데 아직도 이십일 기 현숙은 욕을 먹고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그녀의 과거 인터뷰 내용이 공개가 됐어요. 한국외대 공식 페이스북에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오일에 올라온 인터뷰, 별명은 외대 아니유, 밴드 욜로 랄라의 보컬 최민아 씨입니다. 아이유 노래를 좋아해서 많이 불렀었는데 친구들이 외대 아니유라고 놀렸다. 한국어 교육과 십사 학번이고 뮤지컬 동아리 라온에서도 활동, 구월에도 공연이 있다. 그리고 그녀가 직접 라이브한 영상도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한번 보시고, 이러한 모습을 보고 칭찬하는 애들이 이해가 안 된다는 말도 있어요. 여기저기 쑤셔 보기만 한 게 열심히 산 거냐, 그냥 도전하는 내 모습에 중독된 거지. 내 기준에 순자가 훨씬 열심히 살았다. 그녀가 현재 나는 솔로에 나오면서 또 욕먹는 이유가 친구 사귀는 법을 잘 모르는 것 같다. 서로가 유쾌한 대화를 하는 법을 모르고 뭐뭐 하자는 잘하는데 상대가 원하는 건지는 모르는 듯 궁금해하지도 않고 진득한 관계에 친구가 없을 듯 하다는 여론도 있습니다. 솔직히 대중매체에 너무 많이 나오긴 했어. 현재 댓글 반응은 그래서 현숙이 지금 뭐하는데? 솔직히 열심히 살았다 라고 말해주기 민망한 것도 있어요. 정말 대단하다 현숙. 저렇게 하기 쉽지 않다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남자 보는 눈만 낮췄으면 연애 잘했을 텐데 오지게 높나 보네. 나솔라에서 하는 행동 보면 눈이 낮아도 연애하기 힘들어 보임. 예, 정체가 뭐임? 그냥 방송국 관계자 같은데. 현숙은 이 노력과 열정으로 선택과 집중 잘하면 성공할 듯. 집순아 집으로 돌아와. 어김없이 증명되는 제일 욕먹는 여출은 최고의 인기녀. 크크크크. 바이브레이션 거의 없는데 배에 힘주고 레슨 좀 받으면 더 나을 것 같네. 솔직히 일반인 정도 취미 겸 활동하는 거면 인정해줘야지. 너네 너무 엇갈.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